안녕하세요. 작구나분들 잘 지내셨나요? 먼지 너무 귀엽지 않아요? 제가 어제 해리포터를 봤는데 헤르미온느 역할의 엠마 왓슨이 나오더라고요. 엠마 왓슨이 아역 배우, 아역, 아역 배우 출신인데 아, 연기도 잘하, 잘하는데 그 엠마 왓슨이 일기에 매일 쓰는 게 있대요. 자신의 일기에 전날 재밌었던 일, 즐거웠던 일을 꼭 쓰고, 그다음에 친절을 베풀거나 자기가 친절을 베풀거나 다른 사람이 자신한테 친절을 베푼 것들, 그리고 세 번째는 자기 자신에 대해서 좋았던 일을 쓴대요. 그래서 제가 어제 눈이 많이 내렸지요. 집 앞에 나갔는데 눈이 쌓였을 때마다 똑같은 장소에서 눈으로 무언가 만들고 있는 학생을 발견, 봤어요. 몇 주 전에도 그 학생이 큰 눈사람을 만들었거든요. 근데 오늘도, 어제도 가서 보니까 뭘 만들고 있더라고요. 눈, 네모 모양으로 눈 큐브를 뚝딱뚝딱 만들고 있었어요. 아주 똑바르게 눈 큐브를 다듬으면서 어? 왜, 근데 왜 눈사람이 아니라 왜 네모를 만들고 있지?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볼일을 보고 갔다 왔는데 거의 한 시간이 넘었거든요. 한 시간이 넘었는데 그 학생이 작품을 완성했어요. 저는 그 학생을 보면서 아, 이 학생이 조각가가 되려나? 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눈을 동그랗게 뜨고 활짝 웃고 있는 뭘까요? 큐브, 큐브 형태의, 큐브 형태의 작품이 뭘까요? 바로 스폰지밥이었어요. 근데 그거를 아주 정교하고 재치있게 만들었어요. 세세한, 근데 이게 왜 안 될까? 세, 세밀하게 그걸 표현했는데 눈을 동그랗게 표현하고 눈 알도 붙이고 그리고 눈 위에 나무, 나뭇가지를 길이를 맞춰서 얇은 나뭇가지로 눈도 표현하고 부조인데 입체적으로 표현을 해서 너무 깜짝 놀랐어요, 제가. 추운 날에 스폰지밥 작품으로 제 마음을 따뜻하게 녹여줬더라고요. 그 친구가 그렇게 정교하게 눈을 가지고 만드는 걸 보고서는 아, 이런 예술 작품이 진짜 우리 마음을 따뜻하게 해주고 예술 작품을 통해서도, 잠깐만요, 이게 이거 잘라야 되는데, 예술 작품을 통해서도 우리가 살면서 이렇게 친절한 마음을 느낄 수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요즘에도 아이들이 친절한 선생님을 많이 좋아하겠죠? 그만큼 친절은 정말 우리가 살아가는 데 필요한 덕목 같아요.
말 한마디 긍정적으로, 말 한마디 배려심 있게 친절하게 해주면 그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 않은 것 같아요. 영화 원더에 나오는 대사로 마무리할까 합니다. When given the choice between being right or being kind, choose kind. 정말 옳은 거를 선택해야 하냐 아니면 친절함을 선택해야 할 때 자꾸나분들은 어떤 걸 선택하겠어요? 행복하세요. 오늘의 기쁨.